근데 그 관련해서 케이비에스 보도가 또 기가 막혔습니다.
음.
케이비에스가 아홉 시 뉴스 할 때마다 요새 뭐 하루에도 몇 건씩 터뜨리는데요.
네.
론스타 관련해서 이겼잖아요, 승소.
예. 예.
그때 뉴스를 다루면서 한동훈의 당시 법무부 장관 당시 멘트를 내보냅니다.
네.
그러니까 이건 한동훈이 한 거야.
예.
한동훈의 공이야.
예.
한동훈이 상당한 역할을 한 것 같지 않아?
음.
라고 보여주고 싶은 거죠.
케이비에스가 아이고 이것들 봐라.
네. 케이비에스 뉴스가 정말 아홉 시 뉴스 한, 아니 굳이 권하고 싶진 않아요. 정신건강에 해로우니까.
예, 예, 예.
근데 뉴스를 한번 보면요, 정말 대여섯 번 정도 터트립니다. 아주 의도적이고 정파, 정파성이 의도적으로 드러나는 대목들이 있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내란이 아직 안 끝난 거죠. 적어도 케이비에스를 보면.
그렇죠.
근데 케이비에스 공영방송이잖아요.
<laughs> 예, 그렇긴 하네요.
그 국민들의 공공재, 소중한 공공재가 헛되이 쓰이고 있는 거거든요.
음. 네, 맞습니다.
예전에 케이비에스에 정말 토론도 많이 하고요. 토론다운 토론, 심야 토론도 없앴잖아요, 이 사람들이.
음, 네, 네.
예전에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도 토론 프로그램 운영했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국민들의 정치의식을 고양시키는 데 노력하고, 또 케이비에스가 아니면 할 수 없는 돈 들어가는 굵직굵직한 사업들도 해줘야 됩니다.
음. 아이고.
그래서 K컬처에서 케이비에스가 담당해야 될 몫이 엄청난데 지금 뒷걸음만 치고 있으니까 아깝죠, 시간이.
음. 네.